할렐루야. 오늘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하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하는 제목입니다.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죠. 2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clears throat> 아멘. 오늘은 말씀에 의해서 이 시대를 한번 진단해보고 우리가 힘써야 할 것 무엇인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힘써 말씀을 전하라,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하십니다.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전하시는 말씀으로 풍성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려면 말씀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렇겠죠? 내가 전하려고 하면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어떤 말씀이 있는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잘 이렇게 받아들이시고 잘 이해하시기를 바라고, 그 이해하고 받은 그 말씀을 여러분들 주변에 잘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오늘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4장에 나오는 이 말씀은 마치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다 전해주신 그 대사명의 말씀과 꼭 닮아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면 좋겠는데, 우리 마태복음 28장 한번 가보시죠. 마태복음 28장에 마지막 절에 나오죠. 18절에서 20절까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거예요. 너희에게 이런 사명이 있다 하면서 마지막까지 우리가 애써야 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세 절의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가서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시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 말씀을 전하라 하시는 이 말씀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에 마지막까지 우리가 어떤 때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나에게 어떤 여건이 있든지 없든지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가 끝까지 힘써야 하는, 애써야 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전하라, 가르치라, 그리고 제자로 삼아라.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먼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말씀을 잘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연말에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복음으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때를 언급하고 계시죠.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끝까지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겠다. 그런데 이 마지막 때는 어떤 때이냐라고 이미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 25장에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그때는 어떤 때이냐? 우리 마태복음 24장 5절부터 9절까지 잠깐 한번 살펴보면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펴보세요. 마태복음 24장 5절에서 9절까지인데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지만 그 중에서 오늘은 5절부터 9절까지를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때는 어떤 때이냐? 시대적인 흐름과 그 모든 것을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자기가 구원자라고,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많은 이단들이 나오고 많은 교주들이 나오고 많은 잘못된 사람들이 많이 나온다. 이 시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우리나라에만 40여 명의 구세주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그 시대가 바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이죠. 6절에도 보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니니라 하고 말씀하시는데, 난리와 난리, 이곳에서 전쟁의 이야기가 계속 나고, 이곳에서 어디가 사고가 났다고 하고 재난이 있다고 하고 어려움이 있다고 계속하는 이런 소문이 들린다는 얘기죠. 7절에도 보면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많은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9절 보세요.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에 난리와 재난, 그리고 그 속에서 믿음의 성도들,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들의 고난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 뒷절에 보면 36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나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마지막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42절 그리고 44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있으라. 44절에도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clears throat> 찬송가 120장이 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나 끝까지 실수하지 않고 잘 부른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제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힘을 주셨음을 여러분들께 고백합니다. 참 좋지 않았습니까? 찬송가 120장. 예. 이 동방박사, 이 베들레헴에 찾아오신 예수님, 이 작은 고을에 찾아오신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 디모데후서 이 4장의 말씀을 나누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구나. 우리는 언제나 언제 오실지 모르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를 처음 나눌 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함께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과 그리고 악한 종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었죠. 그 말씀이 바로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마지막 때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어땠습니까? 마음을 주님께 두고 마음을 주인에게 기울이고, 그래서 마음으로 섬기는 거예요. 주님이 자리를 비웠을 때, 자리에 계실 때나 주인이 자리에 계실 때나 안 계실 때나 이 종의 마음이 주인에게 향하여 있기 때문에 그가 하는 행동은 똑같은 거예요. 주인을 위하여, 그 종들을 위하여, 그리고 주인의 집을 위하여 섬기는 이 마음이 똑같은 거예요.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똑같아요. 오히려 그 빈자리를 더 채우고 주님이 있는 것과 같이, 지금은 없지만 마치 있는 것과 같이 모든 것을 열심히 성실로 잘 섬기는 것이 바로 지혜로운 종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 마음이 항상 있는 거예요. 내일 주인이 오시더라도 똑같은 마음으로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악한 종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냐면, 물론 주인에 대한 마음도 없어요. 그런데 이 악한 종의 마음에는 주인이 더디 오시리라. 주인이 지금 오시지는 않을 거야. 내일도 안 오실 거야. 모레도 안 오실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적당히 즐겨도 돼. 오늘은 적당히 살아도 돼 하는 마음으로 살아갔던 거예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떻게 살게 되냐면, 주인이 나에게 맡겨주신 것 또는 주인의 것까지도 나를 위하여 사용하고 나의 기쁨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모양만, 주인의 모양을 가지고 있고 마음은 전혀 주인에게 없는 그런 종이 바로 악한 종이었습니다. 악한 종은 주인이 더디 올 것이라 생각하고 흥청망청 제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악한 종이었습니다. 주인은 반드시 다시 왔습니다. 반드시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대림절 이 기간, 성탄절을 기다리며 함께 지내는 이 기간, 무슨 기간입니까? 대림절은 우리에게 오신, 이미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이 절기이기도 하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실 예수님, 내일 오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는 이 기간이 바로 대림절의 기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자기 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25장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에 대하여 말씀해 주실 때에 계속해서 곳곳에서 말씀해 주고 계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같이 해볼까요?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그런즉 깨어있으라. 이 말씀을 계속 주시고 계십니다. 그런즉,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사실 오늘 새벽 예배에 나오신 분들에게 계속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하는 것은 크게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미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깨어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계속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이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에 세상에는 회식도 많고 모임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연말에 더 깨어 기도합니다. 더 성경을 읽습니다. 더 교회에 나오려고 노력합니다. 이 시기가 바로 연말이고 지금 우리가 더 깨어 있어야 되는 때라고 말씀드립니다. 어제 읽은 디모데후서 3장에도 말세에 대한 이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 디모데후서 3장 1절 말씀 한번 보시죠. 디모데후서 3장 1절. 다시 돌아가서 디모데후서 3장 1절. 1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하며 그 뒤에 보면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참 읽어보면 오히려 위로가 돼요. <laughs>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 때를 보며 마음 아팠고 또 이 마음을 졸였던 이 마음이 좀 위로가 돼요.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4장에도 마지막 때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4절, 4장 3절 4절을 같이 한번 보시죠. 3절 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절 4절은 시작.
고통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지식과 교훈, 그리고 허탄한 신화, 역사와 인문학, 교훈 이런 것들로 진리의 말씀을 대신하는 때가 바로 마지막 때입니다. 우리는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오직 복음에 집중한다는 것은 오늘 말씀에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 하는 이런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쏟아드리는 것, 이 포도주와 같은 이 액체의 이 모든 드릴 것을 다 부어드리는, 이 전제는 남김없이 아낌없이 하나님의 제단에 다 부어드리는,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다 부어드리는, 준비해온 것을 다 부어드리는 것이 바로 전제입니다. 어제 그 성경 읽기 모임이 있었어요. 가능하신 분들은 목요일 날 오전 10시에 성경 읽기 모임에 누구든지 다 오셔서 함께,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오셔서 함께 읽으시면 좋습니다. 어제로 마태복음을 다 읽었고, 이제 다가오는 목요일이 두 주간에는 또 휴일이에요. 성탄절 있고 그 다음에 1월 1일이 있기 때문에 쉬고 그 다음에 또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 어제는 마지막은 아니고 어쨌든 마태복음을 다 읽은 날이라 그런지 다 각자가 도시락을 싸왔어요. 어떤 분은 밥을 싸왔고 또 반찬을 다 싸, 어떤 계란 후라이를 10개씩 해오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해서 양푼에 다 넣었어요. 이만한 양푼에다가 다 넣었어요. 고추장 넣고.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분이 장갑을 끼고 이제 막 이렇게 비비기 전에 영상도 찍고, 그리고 <laughs> 다 마지막에 제가 우리 집사님이 주신 올해 갓 짠 참기름, 갓 짠 향이 참 좋은 참기름을 제가 이제 마지막에 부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용기 있게 탁 열어가지고, 말씀은 안 드렸는데 탁 열어서 그 참기름을 막 이렇게 부으려고 했어요. 제 마음 같아서는 칼칼칼칼 막 이렇게 마음껏 좀 가득 새거 닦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있으니까 좀 같이 나눠서 먹으려고 많이 부으려고 마음은 그렇게 했는데 막상 이걸 열어서 이거를 <laughs> 부으니까 저도 모르게 손이 떨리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마음속에는 한 몇 번 생각했는 것 같아요. 그만 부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아깝지 않게 부으려는 마음으로 붓고 있는데도 그게 이 마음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렇게 제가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붓지 않았어요. <laughs> 몇 바퀴 돌리기는 했지만 덜덜 떨려가지고 이렇게 칼칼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비비면서도 생각하고 나중에 생각을 했는데, 이 아낌없이 이 마음을 먹어도 부어드린다는 것이 이게 쉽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아낌없이 다 드리는 것 같지만 막상 이렇게 부어보면 쉽지 않더라고요. 지지난주에 또 우리가 주님께 향유옥합을 깨뜨려드린 여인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눴지만, 우리 주님께 부어드리는 것이 마음 먹고 다 준비하고 용기 있게 탁 열고 향이 진동을 하고 다 마음껏, 아니 다 부어드려도 괜찮잖아요. 그런데도 그게 쉽지가 않더라 하는 그런 말씀. 여러분, 우리가 다 부어드린다고 해도 쉽지는 않습니다. 전제와 같이 부어드리는 참기름 한 방울도 나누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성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아낌없이 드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전제로 아낌없이 부어드렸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7절에 보십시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그런데 이 믿음을 지키는 그의 삶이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 드림이 되었다. 하나님께 온전히 다 드렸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말씀에 함께 나눈 대로 성도의 삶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에요. 더 잘 믿을수록 유혹은 더 찾아오고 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받은 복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욥이 만약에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않았더라면 사탄이 그에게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욥이 만약에 받은 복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면 사탄이 시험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많은 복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그 믿음을 다 철저하게 지키려고 했기 때문에 그런 연단과 그런 고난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그렇게 수없는 고난을 당한 뒤에도 믿음의 고백을 이어갔지요. 욥기 23장 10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하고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도 이와 같습니다. 전제와 같이 부어진 믿음의 성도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마치기까지 그 믿음을 변치 않고 끝까지 지킨 성도에게는 순금과 같은 이 면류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을 받으면 받을수록, 믿음으로 살아갈수록 사탄의 공격은 더 심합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축복을 잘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 축복 중에 가장, 가장 귀한 축복은 바로 믿음의 축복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두에게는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찬송가 360장에도 나오죠. 저 요단강 건너 우리 싸움 마치는 날 의의 면류관, 예루살렘 성에서 의의 면류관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모든 어려움과 환난 중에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이 마지막 때에 늘 깨어 있으라, 늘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는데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또한 기대하며 우리는 늘 깨어 잠들지 않고 믿음으로 성령으로 깨어 이 모든 시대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 사탄 마귀는 우리로 하여금 어둠의 권세로 많이 공격하고 어렵게 하지만 오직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며 복음으로 깨어 주님으로 모든 어둠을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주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을 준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제와 같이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맡겨드릴 때에 주님, 걱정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